이육사 순국 팔십 주년 특집 서릿발 칼날 진 광야에서 여섯 번째 이야기, 새해 소리칠 흰 말이여.
천구백이십칠 년 시월 조선은행 대구지점 폭파 사건 후 대구경찰서 야마다 서장과 순사들이 사건과 연루된 이육사의 기록을 살펴보고 있다.
안동이라? 퇴계 십사 세손?
타이! 야마다 서장님, 현지 출신자의 말에 따르면 그곳은 퇴계 학맥과 혼맥으로 줄줄이 엮여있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만주 신흥무관학교 출신들과 한 통속이 분명해 순사장.
이걸 보십시오. 안동, 그 지역의 마을 자체가, 그리고 그 집안 육형제가 모두 불온하고 위협적인 인물이 될 소지가 다분합니다.
이건 뭐야? 이원록의 조보는 보문의숙을 세우는데 전재산을 보탰다고? 에? 이건 또 뭐야? 의병장?
이원록의 외가는 선산 출신 의병장이던 왕산 허위의 사촌 집안으로 의병장 허형, 외삼촌 허류, 허발 등등 이 집안 전체가 독립운동 가문입니다.
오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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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계를 완전히 파악한 아주 상세한 자료군. 이런 자료가 더욱 필요해질 거야. 이걸 기록한 자가 누군가 순사장. 즉시 데려오게. 크게 써먹을 수 있겠어.
다급해진 경찰은 대구를 중심으로 의심스러운 활동을 하던 조선 인물을 모조리 잡아들였다. 그 중에는 육사와 형제들도 포함되었다.
음... 말해라, 이원록, 누가 폭발물을 설치했는가?
나는 모르는 일이오.
네가! 폭발물 설치의 배후 인물이며 운반책인 것을 다 알고 있어!
아니요, 나는 정말 모르는 일이오.
이원록, 여기 증거가 있어.
응? 아니, 그건 신문지 아니오.
그래, 신문지다. 니놈 집에 있던 거지.
기자가 직업인 사람인데 집에 신문이 없다면 그게 더 이상하지 않소.
폭탄을 쌌던 종이 이원록 자네 집에 있던 신문이야.
집에 모아둔 신문지 가운데 폭탄을 쌌던 신문지 날짜만 쏙 빠져있어. 게다가 이 상자에 적힌 글씨체, 자네 동생 이원일의 글씨라고 이야기하는 이들이 많아.
아니,
이원일이 서예가로 이미 입소문 난 자이니 다들 알아보는 거지. 폭탄 상자 겉면에 적힌 글씨를 똑똑히 보라고.
동생인 이원일의 필체와 비슷해. 아닌가?
이천이십삼 년 미국, 재미동포 셀린의 아들 에릭킴과 손녀 스칼렛이 할머니가 남긴 유품 속 낡은 노트를 들여다보고 있다.
이건 죄목, 폭발물 취체 규칙, 정치에 관한 범죄 처벌의 건, 치안유지법 위반, 협박과 살인미수. 죄목이 이렇게 많아? 누구지? 누가 이렇게 많은 죄를 지었단 거야? 본명 이원록. 이원록? 이원록. 이원록이 누구지? 아! 시인 이육사!
시인? 이육사?
아, 아빠, 여기, 여기.
어.
여기 셀린 할머니가 쓴 손글씨 시집 속의 시인.
어, 에릭. 어, 나의 뮤즈, 강철로 된 무지개라고 읊은 이 시인이라고?
아, 그래. 시인의 이름이 육사, 이육사였지. 그런데 그 시인이 이 노트, 아, 그러니까 이 사건과 연관된 인물이라는 거니?
어, 스칼렛, 같은 사람 맞아? 본명이 이원록이라고 적혀 있잖아.
음.
어, 그렇긴 한데 할머니가 좋아한 시인 이육사와 그리고 이런저런 죄명으로 수감된 이원록은
아, 그러니까 네 말은 시를 쓴 이육사와 조선은행 폭파 사건에 연루되어 붙잡히는 이원록이 같은 인물일 수 있다는 거구나.
어, 정말 그래, 스칼렛?
뭐 아직 확신할 순 없지만 같은 인물인 것 같아.
왜?
아, 잠깐만.
응.
음, 일 년 사 개월이 지난 천구백이십구 년 이월 십사일 폭파 사건의 범인 장진홍이 일본 오사카에서 체포. 이육사와 그의 형제들의 직접 연루 사실은 없음이 밝혀짐.
에? 연루 사실이 없다고?
음.
그런데 왜 그렇게까지 잡혀 있었던 거지? 잠깐만, 어디 좀 더 확인해보자. 석방된 판결문에 공판에 회부한 범죄의 혐의가 없다는 내용이 명시됨. 하지만 이육사는 천구백이십구 년 오월 면소 판결까지 장기간 미결수 생활을 하다가 무혐의로 종결됨.
아, 거봐. 범죄 혐의가 없다잖아. 그래서 무혐의로 종결됐고.
그럼 뭐야? 사건을 조작한 거나 마찬가지잖아. 혐의를 찾아 짜맞추기 식으로 말이야.
아, 그러네 정말. 시인은 죄도 없이 옥살이를 했어.
천구백이십구 년 오월 조선은행 대구지점 폭파 사건으로 수감된 이육사는 면소 판결로 풀려난다.
수인번호 이육사 석방!
이제야 풀려나는구나. 고생 많았다. 많았어. 증거 불충분이라면서 이렇게 오래 옥살이를 시키다니.
아유, 원로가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어디 보자. 아유, 얼굴이 많이 상했어. 몸은 괜찮은 거냐?
아니, 네, 견딜만 했습니다, 어머니. 그런데 어머니, 원경님, 저자들은 저를 이육사라고 부르더군요.
아,
식민지 백성은 이름이 있어도 나는 그저 이육사, 이육사일 뿐이었어.
아우, 어찌 그런 말을. 아우는 이원록이고 이활이야. 그들이 아무리 짓밟아도 펄펄 살아나는 활이란 이름이 있지 않느냐.
형님, 나라를 찾을 때까지 저는 육사, 이육사로 살겠습니다.
어?
이 치욕의 식민지 역사를 베어내는 육사로 말입니다.
어, 죽일 육 역사사를 쓰겠다는 거니? 일제 역사를 죽이겠다는 뜻으로?
네, 노예와 같은 땅에서 살아가는 이렇게 굴욕적이고 비통한 지금의 역사를 없애버리고 싶을 뿐입니다.
아유, 원로가, 내 너의 심정은 이해하고도 남지만 의미가 너무 강한 것 같구나. 네가 그 이름 때문에 애꿎은 핍박을 당할까 걱정이구나.
아우, 나 역시 같은 생각이야. 어머님 말씀처럼 직접적이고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필명은 피하는 게 좋을 듯 싶은데 혁명을 일으키겠다는 말로 보는 자들도 있을 거야. 그렇지 않아?
형님, 너무 걱정 마십시오. 제 몸이야 마음대로 죽일 수 있겠지만 제 정신까지야 저들이 어찌할 수 있겠습니까? 가만히 있어보자. 음... 그럼 한바탕 놀려주는 건 어떻습니까?
어?
고기 육자에 설사 살을 쓰는 거죠.
아니, 고기 먹고 설사한다는 한자로 일제 강점 상황을 조롱하는?
아서라 원로가, 그 뜻은 가상하지만 그런 이름으로 활동한다면 너는 글을 발표하기도 전에 아마 잡혀갈 것이야.
만약 그렇다고 해도 저는 괜찮습니다, 어머니. 인간은 결코 약한 존재가 아님을 저항하니까 인간이고 우리가 죽은 듯이 엎드려 있는 민족이 아니라 깨어있다는 것을 알리는 거죠. 지속적으로요. 저는 이제 행동하겠습니다.
아, 차라리 같은 의미를 가지면서도 온건한 표현이 되는 땅을 일컫는 묻 육자를 써서 육사로 하면 어떠니? 아우는 앞으로도 계속 글을 써야 하는 사람이니까 안전도 생각해야지.
이때부터 옥살이 당시 수감번호인 이백육십사 번에서 따온 이육사의 필명을 쓰기 시작. 허나 여러 가지 뜻을 담아 한자를 바꿔가며 사용. 현재의 역사를 부정하거나 비아냥대고 조롱하는 의미를 내포함. 지금은 다소 순화한 육지육, 역사사를 사용하고 있으나 철저한 반일 사상을 가진 요시찰 감시 대상 인물.
흐트러진 갈기, 후주근한 눈, 밤송이 같은 털. 오, 먼 길에 지친 말, 채죽에 지친 말이여. 수굿한 목통, 축 처진 꼬리, 서리에 번쩍이는 내 굽. 오, 구름을 헤치려는 말, 새해에 소리칠 흰 말이여. 말, 이육사 시, 천구백삼십 년 일월 삼일 조선일보.
지금 우리가 육사라고 부르는 널리 알려진 시인의 이름이 본명이 아니라고, 스칼렛?
응, 아빠. 이육사는 본명이 아니고 수인 번호가 이육사 번.
수인 번호라면 감옥에서 죄수들을 부를 때 사용하는 순번 같은 거?
어, 맞아, 엄마. 그 번호가 시인 이육사의 필명 육사의 유래가 된 거래.
어.
그럼 이육사는 혁명가였어? 이토록 낭만적인 시인이?
그럼 이육사라는 분은 혁명가이면서 시인이기도 한 거구나.
시인이자 독립투사인 이육사라.
천구백사십삼 년 오월 경성, 육사와 함께 외곽으로 빠져나온 이원영 목사가 베이징을 다녀온 육사의 근황을 묻는다.
아휴, <laughs> 경성에 발을 내딛자마자 꼼짝없이 당할 뻔했네. <laughs>
원영 형님 덕분에 예상치 못한 상황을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육사아우가 그동안 감옥을 몇 번 다녀왔는지는 헤아려 본 적이 있는가?
원영 형님, 뜬금없이 그건 왜 물어보시는지요?
암말하지 않지만 내가 아는 것만 해도 얼추 열 번이 넘는 것 같은데.
그걸 누가 세어봅니까? <laughs> 우리 원영 형님도 쓸데없는 일도 하시는군요. <laughs>
실은 경성역에서 자네와 마주친 건 우연이 아니라네. 육사아우가 베이징에서 친척인 이병희와 만난 것처럼.
아, 예?
그 말씀은 원영 형님께서도 비밀리에...
베이징에 있어야 할 자네가 왜 서둘러 국내로 들어왔는지 알고 있다는 말이네.
네, 충칭에 있는 임시정부 요원들을 만났습니다.
그곳에서 임무를 수행하던 차에 갑작스레 비밀 지령을 받고 급히 국내로 들어오게 된 것이군.
네, 형님. 표면적인 이유는 어머님과 형님의 제사에 참여하는 것이지만요.
음, 국내에서 처리해야 할 일은 말이야.
네, 그게...
천구백사십삼 년 이른 봄, 베이징에 도착한 육사는 먼 친척인 이병희와 만난다.
어, 오라버니! 원로, 아니, 육사 오라버니 맞죠?
응? <laughs> 넌 병이 아니냐?
오라버니가 어떻게...
어? 네가 어떻게 여기에? 응?
아, 특수임무를 맡은 이가 조선에서 왔다더니 바로 오라버니가?
너 역시 출옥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 들었는데 그 사이 베이징까지 왔단 말이야?
그러는 오라버니는 어찌 베이징까지 오셨나요?
음...
아마도 오라버니와 제가 여기 베이징까지 온 건 같은 마음이 아닐까요?
이육사 순국 팔십 주년 특집 서릿발 칼날 진 광야에서.
출연 이육사, 김용준, 스칼렛, 박선영, 세네라, 한수림, 에리킴, 홍진욱, 이원기, 방성준, 이병희, 홍수정, 순사, 김기철, 육사어머니 허길, 손선영, 해설 김은아. 자문 이육사문학관, 음악최혜인, 사운드 믹싱 이정면, 효과고휘재, 극본 김순희, 구자을, 연출 강병규.
이육사 순국 팔십 주년 특집 서릿발 칼날 진 광야에서 일곱 번째 이야기, 내 지금 달 아래 서서 있네. 내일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안동시 방송문화진흥회가 함께합니다.